음. 단백질이 뭘로 구성되어 있는 거야? 첫 번째로 폴리펩타이드로 구성되어 있는 거야. 그럼 폴리펩타이드는 뭐로 구성이 되어 있어? 아미노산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거야. 상위에서 하위로 이렇게 내려가면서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돼. 알겠지? 여러 단백질 군들 중에서 폴리펩타이드 내부의 접시 모양의 분자인 헴. 그래서 이 헴은 또 뭐야? 접시 모양의 분자를 뭐라고 그래? 헴이라고 해. 그러니까 이런 개념 정리는 정말로 이제 너희 문제 풀면서 그때 때 탁탁탁 할 수 있어야 돼. 그래서 습관적으로. 그것을 뭐라고 해? 글로빈이라고 한대. 괜찮니? 내부에 헴이 있는 것을 글로빈이라고 그래. 그래서 이 글로빈은 음, 요거야. 그래서 정의 안에 또 정의가 있는 내용이네. 이 결론을 내자면 음, 폴리펩타이드 내부에 헴이 있는 것을 글로빈이라고 해. 그러니까 그 가운데 헴이라는 정의를 알고 있으면 우리가 거기까지는 필요가 없었던 거지, 사실은. 헴 중간에는 산소와 결합할 수 있는 철 양이온이 있어서 글로빈은 체내에 산소를 정황, 저장하거나 운반하는 기능을 해. 그래서 글로빈의 기능이 뭐야? 산소 전달이야. 음. 헴이랑 글로빈을 합치면 헤모글로빈이 되겠네. 음. 하나의 폴리펩타이드로 이루어진 미오글로빈. 그래서 미오글로빈은 하나의 펩타이드로 이루어진 애를 미오글로빈이라고 그래. 다르게 헤모글로빈은 네 개의 폴리펩타이드를 가지며 이 중 두 개가 알파 소단위, 다른 두 개가 베타 소단위야. 그래서 네 개 중에 두 개는 알파, 두 개는 베타. 여기가 차이점이 나오겠지. 중요한 담합표지 중에 하나지, 달리는. 헤모글로빈은 알파 소단위와 베타 소단위가 결합된 알파 베타 이합체. 그래서 계속 뭐만 나오냐면 사실 기능, 정의, 기능, 정의 이것만 나오고 있어. 그러니까 첫 번째 문단, 두 번째 문단은 어려울 게 하나도 없네. 이것만 정리해두면. 알파 베타 이합체는 뭐야? 알파 소단위 하나, 베타 소단위 하나가 결합된 것을 뭐라고 그래? 이합체라고 그래. 두 개가 서로 반대 방향으로 하여 이온쌍들에 의해 느슨하게 연결되어 있는 입체 구조를 또, 그래서 헤모글로빈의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어. 알파 베타 이합체 두 개가 반대 방향으로 하여 이온쌍들에 의해 느슨하게 연결이 되어 있대. 이 같은 구조상의 차이로 인해 산소와 결합하려는 정도의 산소 친화도가 상황에 따라 변화할 수 있는지의 여부가 달라진다 라고 되어 있어. 자, 우리 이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볼까?
여기 위에 보면 음, 접시 모양의 분자를 뭐라고 해? 헴이라고 하지. 이게 헴이야. 괜찮아? 음, 이렇게 쓸까? 접시 모양의 분자야. 근데 뭐가 있어? 폴리펩타이드 내부래. 그럼 폴리펩타이드가 요렇게 있는 거지. 폴리펩타이드 내부라고 했으니까. 음, 요걸 폴리펩타이드라고 하면 폴리펩타이드는 뭘로 구성이 되어 있어? 아미노산 사슬로 구성이 되어 있네. 요런 구조야 지금. 음. 근데 여기에 뭐가 들어가 있어? 헴에다가 철, 양이온이 들어가 있어. 그러니까 얘가 누구랑 결합한다고? 산소랑 결합한대. 이런 구조야. 어, 그냥 그렇게 써 있잖아. 어, 어렵지 않네. 자, 그래서 미오글로빈이랑 헤모글로빈은 뭐의 차이를 가져? 산소와 결합하려고 하는 산소 친화도에 대한 차이를 갖는데, 이 글로빈이라는 것 자체가 산소랑 결합할 수 있는 거잖아. 맞니? 이해됐지? 맞지? 여기 위에 써있어. 글로빈이 그런 거라고. 산소랑 결합할 수 있는데 미오글로빈의 헴은 편편한 상태로 인해 철 양이온이 외부에 노출되어 있어서 산소 친화도가 높대. 산소 친화도가 높네. 그래서 혈액 속의 산소가 모세혈관 벽을 투과하여 근육세포로 확산되면 그곳에 미오글로빈에 결합하는 방식으로 근육세포에 저장된다. 그래서 미오글로빈의 헴은 어떻게 돼 있어? 편편하게 되어 있어. 그러니까 철 양이온이 이렇게 외부에 조금 더 노출되는 정도가 많겠지. 그러면 여기에 산소가 뭐가 잘 달라붙을 수 있어? 산소가 친화도가 높을 수밖에 없겠네. 음. 이와 다르게 혈액 속의 적혈구 속에 존재하면서 폐에서 각 조직으로 산소를 운반하는 기능을 하는 헤모글로빈. 헤모글로빈은 이런 기능을 해. 기능에 대해서 나온 거야. 기능을 하는 여기까지는 헤모글로빈을 설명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분석을 해야 돼. 알겠지? 여기서 주어는 그럼 뭐야? 헤모글로빈의 산소 친화도야. 주어가 이 긴 문장에서. 산소 글로빈의 헤모글로빈의 산소 친화도는 주변 상황에 따라 달라진다. 차이점이네. 결정적인 차이점이야. 그래서 마, 미오글로빈은 산소 친화도가 항상 높은 반면에 헤모글로빈은 변한다고. 각 조직의 주변에는 산소 친화도가 낮지만 폐 주변에는 소단위들의 산소로 쉽게 결합해. 그래서 폐에서 조금 더 잘 어, 결합이 되네. 이 변화는 입체 구조가 T 상태에서 R 상태로 전이됨으로써 나타나네. 아, 지금 글이 구조가 어떻게 이어지고 있냐면 헤모글로빈과 미오글로빈의 차이점 위주로 쭉 가고 있는 것 같아. 그럼 뭐 해보면 좋겠어? 공부할 때는 차이점을 정리해보면 좋을 것 같아. 나 같으면 그렇게 공부했겠어. 음. 자, 그러면 우리 미오글로빈이랑 헤모글로빈. 너희도 얼른 적극적으로 따라와봐. 알겠지? 첫 번째 차이점. 우리 첫 번째 차이점 여기다 적어놨었지? 차. 이렇게 써놨잖아, 선생님이. 그치? 음. 심심해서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어, 잘 따라와야 돼. 한 문제라도 더 맞춰야지. 폴리펩타이드 몇 개 몇 개야? 얼른 적어보자. 지금 너희가 직접. 승진아, 미오글로빈 몇 개? 그렇지, 한 개. 헤모글로빈은 네 개. 어렵지 않네. 어렵지 않아. 자, 또 차이 있었네. 어. 위치. 위치 어디에 있어? 얼른 적어봐. 어디에 있어? 미오글로빈 정현아. 근육에 있네, 근육에. 맞아. 음. 헤모글로빈은? 그렇지, 적혈구에 있네. 정리할 수 있잖아. 음. 또 달리 나온 거 차이점 크게 나온 게 뭐야? 그 위치도 지금 차이가 나왔고, 그치? 차이점 앞뒤로 해가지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산소 친화도. 요 달리 하나의 요 두 가지가 차이점이 나왔어. 위치랑 산소 친화도. 미오글로빈은 높은 편이지. 근데 헤모글로빈은 폐에서는 높고 다른 조직에서는 다른 조직에서는 낮고. 맞아. 그렇게 써있어. 지금 얼른 확인해봐. 따라가면서. 여기까지 됐니? 찾을 수 있니? 그래서 이 기능을 찾아보자면 기능.
요거는 어디로 지금 산소를 가지고 있어? 근육 세포에 산소를 넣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아. 헤모글로빈 먼저 얼른 찾아봐. 폐에서 뭐 하고 있어? 산소랑 친화도가 높잖아. 산소랑 붙어 먹는다고 폐에서는. 그 다음에 조직에서는 산소 친화도가 어떻게 돼? 낮아지잖아. 그럼 이 낮아지니까 떨어지겠지. 그 산소를 어디다 놓고 오는 거야? 조직에다 놓고 오는 거지. 응. 괜찮아? 폐에서 조직으로 산소를 운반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네. 이 변화는 입체 구조가 T 상태에서 뭐 상태로? R 상태로 전이됨으로써 나타난대. 헤모글로빈의 햄들은 R 상태에서 미오글로빈과 같은 형태를 띠지만, 자, R 상태라는 것은 미오글로빈과 상태, 같은 상태다라는 것은 산소 친화도가 높다는 거야, 낮다는 거야? R은? 선우야? 미오글로빈과 똑같다는 건 햄이 뭐라는 거야? 접시 모양이 아니라 이렇게 생겼다는 거잖아. 맞아? 미오글로빈이 아까 이렇게 생겼잖아. 이렇게 생겼으니까 산소 친화도가 어땠어? 높았지. 그럼 R은 산소 친화도가 높은 상태네. 여기까지 어려운 거 있니? 정현이 어려운 거 있니? 없지. 생각보다 단순하지. 그렇지? 그러면 폐에서는 R 상태야, T 상태야? 의진아? 폐에서는 R 상태겠어, T 상태겠어? 이 정도 추론할 수 있잖아, 이제. 그렇지, R 상태지. 그럼 조직에서는 어떻게 되겠어? T 이렇게 되겠지. 음. 그래서 T 상태는 햄이 어떻게 된다는 거야? 햄이 이렇게 된다고. 접시 모양. 그만큼 철 양이온과 산소의 결합이 방해를 받음으로 산소 친화도가 낮아지는 것이다. 체내의 조직에서 폐 쪽으로 이동해 온 헤모글로빈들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무슨 상태야? T 상태래. 높은 산소 농도로 인해 T 상태인 헤모글로빈이 일부 소단위에 산소가 결합한다. 그리고 소단위 중 하나에만 산소가 결합하더라도 이내 R 상태로 바뀌어버린대.
참, 음. 그로 인해 나머지 소단위들의 산소가 더 원활하게 결합한다. 결국 폐에서 조직 쪽으로 이동하는 헤모글로빈들의 구십오 퍼센트가 뭐가 된다는 거야? R 상태가 된다고. 알겠지? 폐로 오면, 조직에서 폐로 오면 애초에 무슨 상태라는 거야? T 상태. T 써있잖아. 써있잖아. 써있어 안 써있어? 음. 조직에서 폐로 오면은 T 상태라고. 알겠지? T 상태야. 그런데 폐에는 산소가 많잖아. 그러니까 T 상태에서 얘네가 R 상태로 바뀌면서 폐, 폐에서 산소랑 결합해가지고 다시 어디로 가? 조직으로 가는 거지. 그럼 빼앗기면서 T 상태로 되고. 이해됐니? 음. 이합체들이 미끄러져 뒤틀면서 이온쌍이 끊어지고 두 이합체 사이에 공간이 좁아져 R 상태가 된대. 그래서 R 상태가 되는 원리가 어떻게 돼? 어, 첫 번째, 이합체들이 미끄러지고, 두 번째, 뒤틀리고, 세 번째, 이온쌍이 끊어지고, 끊어져 버려. 그 다음에 네 번째, 이합체 사이에 공간이 줄어, 좁아지네. 이합체는 아까 여기에 나왔었어. 알파, 베타 이합체야. 괜찮니? 알파 소단위, 다른 두 개가 베타 소단위. 음. 그냥 그렇대. 음. 조직 주위의 혈액에서는 산소 농도가 낮아서 헤모글로빈들의 일부 소단위에서 산소가 분리되면서 T 상태로의 전이가 촉발돼. 무슨 원리인지 알겠지? R 상태로 와가지고 산소를 가지고 왔어. 근데 이제 이 조직은 산소가 많이 없잖아. 폐는 이제 산소를 들이마시는 공간이고. 그러니까 산소를 빼앗긴다고. 산소 농도가 낮은 환경에서는 T 상태가 안정된 상태이기 때문이다. 그렇게 폐로 운반되어 온 산소들 중에 일부가 조직에 전달된다. 여기까지 이해됐니 완전히? 선우 이해됐니? 응. 헤모글로빈의 산소 친화도는 적혈구에 존재하는 이, 삼, 이인산 글리세르산의 영향도 받는다. 뭐 이거에 영향을 받는데 나도 이게 뭔지 몰라. 어. T 상태에서는 소단위들 사이에 비피지가 결합할 수 있는 틈이 존재하고 비피지가 이곳에 결합되면 산소와의 결합이 어려워져. 아, 비피지가 높아지면 산소 친화도는 어떻게 돼? 높아져 낮아져? 낮아지게 되겠네. 이해됐니?
비피지는 적정 수준에서 결합하다가 격렬한 운동을 하는 상황에서처럼 너희들 갑자기 이제 달리기를 하면 평소보다 조직에 더 많은 산소를 공급해야 하는 상황들에서의 헤모글로빈에 대해서 활발하게 결합해버려. 그렇게 되면 폐 주위에서 헤모글로빈들의 산소 친화도가 전반적으로 낮아져. 왜 이거 산소 친화도가 낮아지는 효과를 갖는다고 했잖아. 대신에 조직 주위에서 산소 친화도도 낮아져. 그러니까 조직에서 산소를 빼앗아 오는 정도가 낮아진다는 거지. 빼앗아 오는 게 낮아지고 반대로 또 얘기하면 산소를 주는 경우도 많다는 거지. 알겠지? 그래서 이게 폐에서 산소를 적게 가져가긴 하지만 가져간 거를 어떻게 다 주고 올 수 있도록 최대한. 이해됐니? 무슨 말인지? 일을 열심히 하면 알겠지? 자, 이렇게까지 만약에 너희가 해석을 할 수 있었다면 그냥 첫 번째 읽으면서 팔 번은 가볍게 풀 수 있었을 것 같아. 미오글로빈은 어디에? 근육세포에 산소를 저장하는 음, 기능을 하네. 왜 맞네. 근데 어디서? 산소와 결합하는 게 어디서야? 어디서 결합해? 미오글로빈? 혈액 속에 산소가 모세혈관벽을 투과해서 근육세포로 확산된 후에 이 근육세포에서 산소랑 결합하지, 미오글로빈은. 여기 써있잖아. 여기 여기. 그래서 요거 팔 다시 이 번의 근거네. 괜찮니? 그래서 어느 부분이 틀렸어? 요 부분이 틀렸어. 답은 이 번이야. 비피지는 여기 이제 나와 있지만 헤모글로빈들의 폐 주변에서도 산소 친화도가 낮아지고 조직 주위에서도 친화도가 낮아져. 비피지가 하는 일은 그냥 일정해. 어디서든 산소 친화도가 낮게 만드는 거야. 음. 그래서 오 번은 맞는 선지 알겠지? 자, 넘어가 보자. 어렵지 않아, 어렵지 않아. 어, 우리나라에서 제일 쉬운 문제들이야. 음. 선생님 조카가 일곱 살인데 그 우리 조카도 풀 것 같아. 음. 그치, 정현아? <laughs> 이제 막 티니핑이라는 캐릭터에서 벗어났더라고. 음. 그래서 음. 그 삼, 삼촌이 티니핑 뭐 사줄까 하니까 어, 삼촌은 아직도 티니핑을 좋아해 이러더라고. <laughs> 아닌데, 그치? <laughs> 어쨌든 넘어가자. 음. 어, 되게 나를 한심하게 봤어. 저 사람은 나이가 몇 살인데 아직도 티니핑을 좋아하나. 어제 넘어가자. 어.
기역, 기역이 뭐니? 기역이 뭐야? 이 같은 구조상의 차이로 인해 산소와 결합하는 정도인 산소 친화도가 상황에 따라 변할 수 있는지 여부가 달라진다라고 되어 있네. 적절한 거 찾아보라 그래서 오 번 한번 보자. 헤모글로빈이 처한 환경에 따라 소단위 하나에서 산소가 분리되거나 결합함에 의해 이합체들의 사이도 공간이 변화돼. 이 부분에 있지. 그래서 요거 구 다시 오 번의 근거야. 그래서 여기 써있어. 소단위 하나에만 산소가 결합되면 뭘로 바뀌어? R로 바뀐다고. 그래서 T에서 R로 바뀌는 아주 중요한 메커니즘이야. 이해됐니? 음, 답은 오 번이야. 오 번 그냥 그대로 써있어, 지문에 거의. 음. 자, 헤모글로빈에서 알파, 베타로 이합체들을 이어져, 이, 이루어진 입체 구조가 변화함에 따라서 주변의 산소 농도가 달라지는 것은 아니야. 주변 산소 농도에 따라서 얘네가 변해가지고 막 대-, 가져가든지 뭐 내뱉든지 뭐 이렇게 되는 거야, 지금. 앞뒤가 바뀌었어. 삼 번 헴의 형태가 미오글로빈에서는 평평하고 헤모글로빈에서는 오목하다. 아예 다르지. 헤모글로빈은 오목해 평평해? 오목할 때도 있고 평평할 때도 있지. 맞아. 응. 그래서 삼 번도 틀렸어. 우리 십 번 한번 보자. 아마 이 십 번 정도 맞출 수 있으면 다 맞출 수 있을 거야. 산소 공급을 모체 전적으로 의존해. 왜냐면은 태아는 어디에 있으니까? 엄마 뱃속에 있으니까 폐로 숨을 쉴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엄마를 통해서 산소를 공급받아야 돼. 탯줄을 통해 가지고. 태아의 헤모글로빈은 뭐 탯줄을 통하든지 아니면 뭐 양수를 통하든지 뭐 어떻게든 하겠지. 나도 정확한 메커니즘은 모르겠어. 어쨌든 태아는 산소를 모체에서 공급받아야 돼. 엄마가 숨 쉬는 거에 의존을 해야 돼. 태아 헤모글로빈들은 베타 소단위 대신 감마 소단위를 가진다. 감마 소단위는 베타 소단위와 비교했을 때 알파 소단위와 이합체 형성이나 기능상의 차이는 거의 없어. 하지만 T 상태에서 비피지와 결합하는 방해작용을 한다. 비피지는 뭐를 낮춘다고 그랬지? 아까? 결합의 정도를 낮춘다고 그랬지? 산소 친화도를 낮춘다고 그랬어. 이 때문에 모체의 혈액과 태아의 혈액이 태반의 경계면을 사이에 두고 가까워지면 모체의 혈액 속에, 어, 헤모글로빈들이 결합해 있던 산소가 태반의 경계면을 지나 태반의 헤모글로빈들에 결합하기 쉽대. 그러니까 모체에서는 뭐가 있어? 비피지가 있잖아. 그러니까 산소 친화도가 어때?
낮은데 T 상태에서의 비피지의 결합을 방해하는 작용을 하니까 태아한테 들어오면은 비피지가 어떻게 돼버려? 떨어져 버린다고. 이해됐니? 음. 그래서 산소가 확 달라붙게 되겠지. 산소 친화도가 높아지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그거를 경계로 산소 친화도가 높아지고 낮아지고 하겠네. 여기까지 보기는 이해됐니? 선우? 정현이 이해됐니? 응. 그리고 사 번 한번 보자. 나가 뭐야? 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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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보기에 있네. 태아의 헤모글로빈들은 베타 소단위 대신 감마 소단위를 가진다. 감마 소단위만 있어. 음. 그래서 어, 우리 비피지의 결합을 방해해. 나는 가와 다르게 나에 대한 설명이 맞았는지 보자. 가와 다른지는 언제 보면 돼? 나에 대한 설명이 맞는지 본 다음에 체크를 해보는 거야. 동시에 생각하려면 어려워. 차근차근. 산소 농도가 낮은 상황에서도, 그러니까 얘는 비피지 결합을 어떻게 하는 애야? 방해하는 애야? 촉진하는 애야? 방해하는 애였어. 다시 말해서 산소 결합, 산소 친화도가 어때? 높은 애야. 맞네. 알겠지? 맞네. 이해됐니? 이해됐니? 음. 그래서 답은 사 번이야. 음. 어렵지 않잖아. 음. 그래서 어떻게든 이렇게 와가지고 그 모체에 있는 산소를 조금이라도 더 빼먹으려는. 그러니까 왜냐면은 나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받아 먹어야 되는 입장이니까 어, 최대한 많이 받아 먹어야겠지. 똑같은 양이 와도 비피지랑 이제 결합을 떼버리는 거지. 그래서 산소 친화도를 최대한 높이는 형태로. 음. 알겠지? 농도가 낮아도 산소 공급을 받을 수 있게. 어, 이 번 한번 보자. 아, 가와 달리를 봐야지. 가와 달리 맞지, 그치? 어, 가는 뭐였어? 가는 어, 구조에 따라서 뭐 이렇게 산소 친화도가 높아지기도 하고 낮아지기도 하고 이런 거였어. 그런데 얘는 그냥 극단적으로 산소 친화도를 높인 헤모글로빈의 형태야. 일단 감마는. 음. 그래서 사는 달리도 맞는 것 같아. 가는 나와 달리. 가가 그러면은 이 설명에 맞는지 보면 돼. 나와 다른지는 나중에 체크하는 거야. T 상태에서 비피지가 결합되어 있는 상황이라면 비피지가 결합되어 있다 라고 하면 산소 친화도가 높아 낮아? 낮은 상태야. 맞니? 산소가 결합하기 힘들어져. R 상태의 전이도 일어나기 힘들겠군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앞에 보자. T 상태에서는 소단위들 사이에 비피지가 결합할 수 있는 틈이 존재하고 T 상태에서 비피지가 이곳에 결합되면 산소와의 결합이 어려워지네. R 상태의 전이가 방해되겠네. 어, 맞네. 이것도 맞아. 알겠지? 자, 그런데 나와 달리라고 되어 있는데 나는 애초에 기능상에 뭐가 없다고 되어 있어? 차이가 없어. 알겠지? 그냥 이거는 뭐 할 뿐이야? T 상태에서 비피지랑 결합을 방해할 뿐이지. 그러니까 기능상의 차이가 없다고 하면 T 상태에서 비피지가 이미 결합이 되어 있다면, 이미 결합이 되어 있다면 뭐랑 똑같아야 돼? 가랑 똑같아야 돼. 알겠지? 그러니까 결합 자체를 막는 건지 결합되어 있는 상태라면 똑같아야 돼. 음, 어려웠어. 틀렸어. 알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니? 이 달리가 틀렸어. 달리. 달리가 틀렸어. 결합되는 걸 막는 거지 결합되어 있는 상태라면 똑같아야 돼. 기능은. 이해됐니, 선우? 음. 결합 자체를 막는 거야. 근데 결합이 되어 있다면 기능은 똑같아야 돼. 근데 여기는 뭐라고 가정했어? 이미 결합되어 있는 상태라면 가나 나나 똑같아야 돼, 그러면. 알겠지? 왜냐면 기능상의 차이가 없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어, T 상태에서 결합을 방해하는 것만 어, 작용하는 거고, 베타는. 감마는. 알겠지? 삼 번도 한번 보자. 가는 나에 비해 가에 대한 설명이야. 산소 친화도가 낮은 상태에 있을 가능성이 더 높으면 이미 틀렸지. 산소 친화도가 낮은 상태에 있을 가능성이 더 높은 건 누구야? 나지, 나. 나는 애초에 산소 친화도를 지금 최대한 낮추고 있잖아. 괜찮니? 틀렸네. 틀렸네. 음. 그래서 이 번, 삼 번 전부 틀렸어. 답은 사 번. 십일 번 틀린 거 누가 해?
제
어. 물어보지 않으면 대답 안 하려고 그랬는데.
뻥치지.
오 번이야. 알겠지? 어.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합시다.